반갑습니다. 전라남도 순천교육지원청 학교지원센터장 김혜룡입니다. 학교 현장에서 가장 기피하는 업무를 담당하고 계신 학교폭력 관계자님들을 영상을 통해서라도 인사드리게 돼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영상은 학교폭력 법률 개정과 생활교육의 방향을 담은 총론, 학교폭력 사안 처리, 관계 향상 및 회복적 생활교육 등 총 3개 강좌로 구성하였습니다. 1강에서는 학교폭력 법률 개정의 주요 내용과 학생 생활교육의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구체적인 내용을 말씀드리기에 앞서 학교폭력 정책 환경 변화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최근 인구 감소에 따른 다문화 학생 증가 등 사회 변화에 따라서 모든 학생을 보호하고 포용하기 위한 전 사회적인 노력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통계청 데이터에 따르면 학령 인구가 2017년에 약 58만 명에서 2025년에는 약 50만 명으로 감소하는 반면에 다문화 학생은 2019년에 전체 학생의 2.5%인 약 13만 7천 명에 달함에 따라서 사회 정서적 역량 강화가 필요하다고 봅니다. 현재 학교폭력 양상을 보면 물리적 유형의 학교폭력 비중이 감소됨에도 불구하고 사이버 폭력과 정서적 폭력의 비중이 높아지고 있는 추세로 나타나고 있는데, 사이버 폭력은 순식간에 확산되어서 2차 피해가 발생할 가능성이 있으므로 예방이 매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따라서 사이버 폭력과 이로 인한 2차 피해 방지를 위한 법 제도적 방안 강구가 필요하고, 유아와 초등 저학년부터 사회 정서적 역량을 기르기 위한 교육이 필요하다고 봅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알아볼까요? 페이스북 등 SNS를 통한 신종 학교폭력이 등장한다든지 초등학교에서 학교폭력이 심화되는 등 저연령화의 추세가 나타나고 있고, 집단으로 지속적인 폭력을 행사하고 있음에도 정작 가해 학생들은 폭력임을 인지하지 못한다든지 또 잔인성을 보인다든지 하는 양상을 띠고 있으며, 가해자도 모르는 사이에 피해자가 발생하는 장기간 집단 따돌림이나 성폭력이 점진적으로 증가하고 있어서 학교폭력 방관자들에 대한 지도가 중요하다고 봅니다. 우리 전남의 경우도 전국적인 양상과 비슷한 특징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어서 학교 급별에 따른 학교폭력의 특징을 말씀드리자면, 초등학교에서는 장난과 폭력을 구분하지 못한 경우가 있고, 학생들 당사자 간에는 이미 갈등이 해소되었음에도 불구하고 학부모 간 또는 학교와의 갈등이 심화되거나 사안 처리 이해 부족으로 초기 대응이 미흡한 경우가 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중학교는 복합적인 폭력 양상이 나타나고 사이버 폭력이나 성 관련 사안이 급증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죠. 고등학교에서는 심각한 신체 피해가 발생함으로써 손해배상 요구가 높은 사안이 증가하고 있으며 학생부 기재에 대한 부담으로 은폐 또는 축소 사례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또한 학업 중단으로 이어지거나 관계회복 지원에 어려움이 발생하는 사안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근본 법률 개정의 주요 원인을 분석해보면 기존의 처벌 위주의 정책으로 교육적 효과가 미흡하고 학폭위원들의 전문성 부족으로 인해서 조치에 대한 불공정성을 많이 제기해왔으며, 또한 복잡한 법률 체계와 행정 업무가 과다하고 각종 민원 및 소송으로 인한 스트레스가 가중하다는 문제점을 안고 있었습니다. 이러한 사회적 변화에 따라 학교폭력예방법이 지난해 8월 20일 공포되고 올해 3월 1일자로 시행되었죠. 근본 개정의 주요 핵심은 그동안의 처벌 중심의 응보적 정책에서 나아가서 중대한 학교폭력은 엄정하게 대처하되 학생 간 화해와 관계 회복을 위해서 학교의 교육적 기능을 강화하기 위한 정책을 반영했다는 점에서 그 의의가 크다고 하겠습니다. 이러한 추세는 비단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프랑스와 일본에서도 비슷한 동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어서 법률 개정의 주요 내용을 말씀드리자면, 첫째로 학교에 설치되었던 학교폭력대책자치위원회가 폐지되고 교육지원청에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가 설치되어서 교육지원청으로 이관되었으며, 두 번째는 경미한 사안에 대해서는 학교장 자체 해결이 가능하도록 하되 각급 학교의 학교폭력 전담기구에서 심의를 통해 학교장 자체 해결 여부를 결정하도록 개정되었습니다. 학교폭력 발생 시에 학교에서 아예 조치조차 안 하는 것으로 많은 선생님들께서 오해하고 계시는데, 법률 개정 전에 전담기구는 심의 기능이 없었으나 근본 법률 개정으로 전담기구에서 사안을 조사하여 경미한 사안에 대하여는 학교장 자체 해결 여부를 심의하고 자체 해결이 안 되거나 중대한 사안에 대해서만 교육지원청으로 심의를 요청하도록 개정되었다는 점을 다시 한번 강조 말씀드립니다. 세 번째, 기존에는 학교폭력 재심 방법이 이원화되어 있었으나 행정심판법에 의해서 행정심판으로 일원화하도록 개정되었습니다.
여기에서 학교장 자체 해결 시 네 가지 충족 조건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2주 이상의 신체적, 정신적 치료를 요하는 진단서를 발급받지 않은 경우. 두 번째, 재산상의 피해가 없거나 즉각 복구된 경우. 세 번째, 학교폭력이 지속적이지 않은 경우. 네 번째, 학교폭력에 대한 신고, 진술, 자료 제공 등에 대한 보복행위가 아닌 경우가 되겠습니다. 이 중 첫 번째 조건의 경우 학교장 자체 해결 시 유의할 사항은 피해자가 심하게 다쳤음에도 불구하고 진단서를 제출하지 않고 피가해 간 화해를 해서 학교장 자체 해결 조건을 갖춤으로써 심의위원회의 교육적 조치를 의도적으로 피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피해 측이 어떤 의지를 가지고 있는지 또는 은폐, 축소 의혹은 없는지 확인할 필요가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학교장 자체 해결의 근본적인 취지는 학생 간 관계 회복을 통해 다시 교실로 되돌려 보내고자 하는 교육적 조치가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전남에서는 네 가지 요건이 충족되었더라도 객관적으로 보아 교육적 조치가 필요한 경우는 각급 학교의 전담기구에서 교육지원청으로 심의 요청하여 학교 자체 해결의 악용을 방지하고 은폐 축소 의혹을 사전에 예방하고자 합니다. 앞서 언급하였다시피 법률 개정 중 학교장 자체 해결제가 도입된 근본 취지는 학생 간 관계 회복을 통해 다시 교실로 돌려보내고자 하는 교육적 조치가 가장 중요한 핵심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러한 취지를 반영하여 우리 전라남도 교육청은 교육공동체 간 더 좋은 관계, 더 많은 관심, 더 깊은 존중의 가치가 실현되는 전남 학생생활교육을 실천하여 교육공동체 모두가 함께하는 전남 학생생활교육으로 행복한 학교 문화를 만들어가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학생생활교육의 방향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의 학생생활교육은 잘못된 행동을 했을 때 처벌이나 고통을 주어서 행동을 수정하려는 응보적 생활교육이었다고 할 수 있습니다. 응보적 생활교육은 가해자를 처벌해서 해결하려는 것으로서 정작 회복되어야 할 피해자는 소외가 되는 역현상을 낳게 되었죠. 하지만 사회적 변화에 따라서 응보적 생활교육의 한계를 극복하기 위한 대안으로 비난과 처벌이 아닌 화해와 조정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하고 학교 문화를 행복하게 변화시킬 수 있도록 회복적 생활교육이 대안으로 나오게 되었습니다.
회복적 생활교육은 가해자 중심이 아닌 피해자의 중심에서 양측의 회복을 위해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출발점으로 두는 것에 관점의 차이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응보와 회복적 생활교육 간의 정의를 비교해 보면 회복적 생활교육은 강제성을 배제하고 자발적으로 당사자 및 또는 필요에 따라 공동체가 참여해서 피해 회복을 하는 것이 가장 큰 철학적 기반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학교폭력의 개념과 학교폭력 사안 처리의 전체 흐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학교폭력예방법 제2조의 정의에 따르면 학교폭력이란 학교 내외에서 학생을 대상으로 발생한 상해, 폭행, 감금, 협박, 약취유인, 명예훼손, 모욕, 공갈, 강요, 강제적인 심부름 및 성폭력, 따돌림, 사이버 따돌림, 정보통신망을 이용한 음란, 폭력 정보 등에 의하여 신체, 정신 또는 재산상의 피해를 수반하는 행위를 말합니다. 정의에서 제시하는 유형은 예시적으로 열거한 것으로서 신체, 정신, 재산상의 피해를 수반하는 모든 행위는 학교폭력에 해당하는 것으로 법원 판례에 판시되어 있습니다. 또한 초중등교육법 제2조에 따르면 학교는 초, 중, 고 특수학교를 말하며 유치원은 여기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언어폭력, 신체폭력, 금품갈취, 따돌림, 성폭력, 강요, 사이버폭력 등 각각의 개념과 유의사항에 대해서는 학교폭력 사안처리 가이드북을 참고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학교폭력 예방부터 조치 이행까지 전체 흐름을 살펴보겠습니다. 시기별 흐름을 보면 사전예방활동, 사안처리 전 과정에서 노력해야 하는 관계회복과 사후지도 과정으로 이루어지며 절차적 단계를 보면 인지감지에 대한 노력, 신고 접수, 초기 개입을 해야 하는 초기 대응 단계, 필요시 긴급조치와 함께 이루어지는 사안조사 단계, 전담기구 심의를 통해 요건 충족과 피가해 간 동의 시 학교장 자체 해결을 하고 요건이 미충족되거나 부동의 시 교육지원청에 심의 의견을 요청하여 교육장이 학교장에게 조치 결정을 통보하면 서면 통보받은 결과를 학교장은 조치 이행을 하고 조치사항은 훈령에 따라 학교생활기록부에 기재하도록 합니다.
이러한 조치 결과에 불복할 경우에는 행정심판이나 행정소송을 제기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전반적인 시기별, 절차별 흐름에 대해 간략히 말씀드렸고, 사안 처리 과정 중에서 제가 특히 강조하고 싶은 내용은 학교폭력 사전 예방활동과 감지 인지에 대한 노력입니다. 사전 예방활동의 실시 의무자는 학교장으로 학교폭력 전담기구에서 예방 프로그램을 구성하여 실시하고, 학생, 교직원 및 보호자는 학기별 1회 이상 실시하도록 법률로 정해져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학교폭력이 감지 인지된 경우에는 학교장에게 즉시 보고하여 지체 없이 전담기구 및 소속 교원이 사실 여부를 확인하도록 법률에 명시되어 있습니다. 교사는 학교폭력을 감지하거나 인지했을 때 신속하고 적극적으로 개입해야 되며, 피가해 학생과 주변 학생을 관찰 및 상담하고 학교폭력 실태 조사 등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여러 가지 상황을 고려하고 학교폭력을 초기에 감지하여 차단할 수 있도록 노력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고 봅니다. 이어서 학교폭력 사안 처리 시 유의사항을 말씀드리겠습니다. 학교폭력이 발생한 경우 공정하고 객관적인 자세를 끝까지 견지하고 적극적인 자세로 사안 처리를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두 번째로 학생과 학부모의 상황과 심정에 대한 이해와 공감을 통해 신뢰를 형성하고 불필요한 분쟁이 추가로 발생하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세 번째로 사안 조사 시에는 관련 학생들을 분리하여 조사하고 축소하거나 은폐하거나 성급하게 화해를 종용해서는 안 됩니다. 네 번째로 사안 조사는 가능한 수업시간 이외의 시간을 활용하시고 부득이하게 수업시간에 할 경우에는 별도의 학습 기회를 제공하도록 합니다. 다섯 번째로 학교폭력대책심의위원회 결정 전까지는 피해 학생, 가해 학생을 단정짓지 말고 관련 학생이라는 용어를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여섯 번째로 전담기구의 조사 시 관련 학생 및 보호자에게 반드시 의견 진술의 기회를 제공해야 합니다. 일곱 번째로 성범죄 관련 사안을 인지한 경우는 예외 없이 수사기관에 즉시 신고합니다. 마지막으로 관계회복 중심의 학교폭력 예방교육은 교육과정과 연계한 학급별 교과 또는 창체 시간을 활용하여 어울림 수업을 11차시 내외로 편성 운영하도록 안내해 드렸습니다만, 아직 학교 교육계획에 미포함된 학교에서는 포함해서 계획을 재수립하시고 학교폭력 예방교육이 교육과정 속에서 자연스럽게 운영될 수 있도록 내실화를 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체적인 내용은 학교폭력 종합정보 홈페이지인 도란도란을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학교폭력 법률 개정의 주요 내용과 학생생활교육의 방향에 대하여 말씀드렸습니다. 학교폭력 제로화의 원년에서 애쓰고 계시는 학교폭력 업무 관련 선생님들께 다시 한번 위로와 격려의 말씀 드립니다. 감사합니다.